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보다 또 앞서 행하시고 세상 또 광야의 또 길에서 우리가 또 외롭지 않게 우리와 또 동행하여 또 주시고 또 곤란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에게 또 피할 길을 또 열게 해주셔서 우리를 쉴만한 또 물가와 푸른 수정 인도하시는 목자이신 하나님 앞에 또 감사드리오니 어느 누구도 우리의 믿음의 길을 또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늘 깨어있는 우리의 또 믿음이 더 나를 더 강건하게 만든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또 말씀 안에 또 거하게 해주시고 이제 금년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우리가 또 기도했던 모든 또 제목들이 다 이미 하나님 앞에 상달된 줄 믿사오니 오직 응답의 때 하나님의 또 주권에 맡기며 더 감사가 넘치는 우리 성도들의 또 믿음의 또 세계가 계속 펼쳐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백육십 장입니다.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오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하고 싸움 모두 마치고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시편 육십팔 편 칠 절입니다. 십팔 절 말씀까지. 육십팔 편 칠 절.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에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여러 군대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누도다. 너희가 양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에는 살몬의 눈이 날림 같도다.
바산에 사는 하나님의 산이며 바산에 사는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앞서 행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오늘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이 광야는 간조한 땅이고 또 위험하고 살 수가 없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광야라는 이곳, 이 광야는 오늘날 우리 세상을 이제 말합니다. 자기 백성, 택한 백성들, 주를 믿는 자녀들은 하나님 어떻게 보호하심을 받는가? 하나님이 먼저 앞서 가신다는 것입니다. 앞서 가셔서 위험하고 또 이런 그 곤란한 그, 그 상황들을 미리 하나님께서 다 앞서 보시기 때문에 다 이 우리가 그런 일에 또 엮이거나 또 함정에 또 여러 또 굴곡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하고 계신다. 이게 이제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의 바로 이 사랑이었습니다. 다윗 동안, 다윗, 다윗 또한 얼마나 이런 또 어려운 일들이 그를 힘들게 했습니까? 지나간 날을 또 되돌아보니까, 아, 그때 나 혼자 있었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보다 앞서 가셔서 나를 인도해 주, 주신 거구나, 그것을 이제 깨닫게 이제 된 것입니다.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이제 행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이 권능, 그래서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혹 보면 하나님보다 내가 먼저 앞서 나가려고 하는 그런 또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앞장서 계시고 대장 되신 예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데, 근데 주님을 제치고 자기가 먼저 앞서 나가겠다고, 또 자기 인생 자기가 뭔가 해보겠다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힘을 의지하고 또 자기 방식대로 고집스럽게 또 나가려고 하는 그런 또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고 늘 주의 말씀을 따라가고 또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이 성도가 또 되어야겠습니다. 또 하나님은 구절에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궁핍할 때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기업이 궁핍할 때 하나님은 또 흡족한 비를 또 보내시고 다 우리의 이 필요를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십일 절부터는 이런 열국들이 쳐들어왔을 때, 이런 전쟁의 소용돌이 있을 때 한 나라도 아니고 여러 이 나라가 연합해서 주의 이 백성들을 이제 공격할 때, 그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또 유다 족속을 하나님께서 또 지켜주심으로 오히려 공격했던 여러 열방의 왕들이 다 패퇴하고 도망가는 그러한 또 일들이 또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늘 주의 이 백성들 바라만 보고 계신 것이 아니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우리가 늘 주 안에 거하면 하나님께서 앞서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항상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또한 우리 또 주님은 우리 또 주 여호와 나의 또 아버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의 어떤 문제들도 다 우리가 그것을 딛고 일어설 수 있도록 또 장애물들을 통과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십팔 절 말씀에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또 오르시며 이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이런 대적들, 이 열방들을 하나님께서 또 패하게 하시고 오히려 그들로부터 이 탈취물들 하나님이 또 다 받으시고 이 모든 것이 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또 때문이로다. 결국은 믿는 자가 또 교회가 주를 의지하고 기도하는 자가 결국 최종 승리를 또 거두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이 은혜. 그래서 우리는 이 치열한 또 영적 또 전쟁 더 있는 이런 또 우리의 또 삶에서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우리의 또 믿음의 길에 여러 이 장애물과 또 방해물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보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고 나보다 앞서 행하시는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며 넉넉히 또 승리의 또 기쁨을 우리가 또 가지고 나아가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앞서 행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따라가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